안녕하세요, 카닥터 김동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셀토스 가솔린 터보 노블레스 등급 사륜 차량인데요. 이 차량도 이번에 시승차로 차량이 나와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시승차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물량이 일 주에서 이 주 정도에 쏟아지기 때문에 그때 기회를 잡으시는 게 좋고요. 그러면 차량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차량 정면에서 보고 있는데요. 이번에 디자인들이 다 많이 바뀌어서 차량이 깔끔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점 육 에스유브이인데도 라이트나 안개등 같은 경우에도 되게 심플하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휠 보시면 다른 휠과는 좀 다르게끔 디자인이 된 것 같아요. 옆모습을 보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터보 가솔린 차량이고 사륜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열면 좀 트렁크 크기가 티볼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넓은 편으로 속하고요. 그러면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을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네, 셀, 셀토스 차량 실내로 들어왔고요. 그러면 옵션 체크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운전석 도어 쪽을 보시면요, 전동식 사이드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잠금 버튼, 핸들 왼쪽을 보시면 차선 이탈, V, 브이디씨, 그리고 계기판 화면 조절하는 거고요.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 디자인이 되게 전자식으로 나와서 더 멋져진 것 같아요. 핸들 보시면 블루투스, smart cruise control까지 들어가 있고요. 룸미러 쪽은 아쉽게도 하이패스 룸미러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인데요. 내비게이션이 좀 디자인들이 요즘에 다 이런 형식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바뀌었네요.
그리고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유에스비, 핸드폰 충전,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가 좀 돌리는 형식으로 바뀐 것 같아요. 이렇게 돌리시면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이렇게 바뀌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서라운드 버튼, 핸들 열선, 전방 센서, 그리고 사륜 버튼. 네, 일 점 육 차량에 surround view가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좀 드물긴 한데요. 이번 셀토스 차량에는 옵션으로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그리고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일 점 육 차량이다 보니까 옵션이 엄청 많지 않을 것 같았는데 이번에 옵션을 많이 넣을 수 있게끔 차량을 출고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뒷좌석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뒷좌석으로 넘어왔고요. 그러면 뒷좌석에 뒷좌석 생김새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뒷좌석 도어를 보시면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에 히터 에어컨 나올 수 있는 곳이 있고 유에스비, 그리고 팔걸이 쪽은 음료수나 이런 걸 넣고 다닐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뒤에 등도 있네요. 그리고 제가 등치가 정말 큰 편인데 이 정도로 공간이 남아요. 제가 탔는데도. 그래서 공간이 조금 많이 넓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차량은 정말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셀토스 시승차 영상이었고요. 그러면 경매장에 가서 얼마에 낙찰되는지 낙찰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잘 될 거니까.
어, 기본 매출이 나올 거 뻔히
사천팔백 넘어가는 게 뻔하니까. 중고차도 그렇지. 사천팔백 안 넘을 거. 그게 매출 기준이잖아요. 손님 기준이잖아요. 안 넘을 거.